면적 직불을 받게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상 농지 농업인은 기본적으로 기존에 하던 틀을 그대로 유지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바뀌게 되면은 크게 제도 초반에 혼선이 올 수 있고요. 다만 그래서 이제 과거에 받아오시던 분들은 그대로 내가 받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나 고민하셔야 될 게 이제 과거에 지급 실적이 있어 주십사 하는 요건이 법에 하나 더 담겼습니다. 그리고 소농직불과 그리고 그 소농직불은 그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를 들어서 0.5헥타르 이하일 경우에는 일정 금액, 면적에 관계없이 일정 금액을 받게 되십니다. 그러면 이걸 듣는 순간 그러면 촌에 논 0.1헥타르만 있으면 300평만 있으면 소농직불을 받을 수 있겠네라고 좀 쉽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취미농이라든가 부재지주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될 수 있습니다. 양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경영 규모뿐만 아니라 농외소득, 그 다음에 농촌 거주기간, 영농기간 이런 부분들을 추가적인 그 조건을 넣어서 받지 말아야 되실 분들, 소농의 취지에 맞지 않은 분들이 이 직불금을 받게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차단 장치를 했습니다. 근데 이걸 해야 되는 게 이 제도가 지속적으로 정말 받으셔야 될 농업인들이 꾸준히 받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안전장치를 통해서 제도의 지속성을 강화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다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내가 얼마 받을 건데? 그게 <laughs> 지금 제일 그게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아직 저희들이 앞에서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그 법은 통과됐지만은 시행령 시행규칙이라는 부분이 아직 이제 준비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의견 수렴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단가가 명확하게 제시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어느 정도 기본적인 윤곽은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역진적인 단가 체계란 말씀드렸고요. 면적이 작을수록 단가가 좀 더 높은 그런 구조를 가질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과거 지급 수준보다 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 지급 수준, 그리고 인상이 예정돼 있던 금액이 있습니다. 밭직불 같은 경우에 그런 금액보다 감소하지 않는 선에서 적정 수준의 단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2017년 같은 경우에는 쌀 1헥타르를 하면은 179만 원, 평균적으로 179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그 수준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논밭이 똑같아집니다. 물론 진흥지역은 논밭이 같고 비진흥지역일 경우에는 논과 밭이 차별화시키도록 그 법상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진흥지역 같은 경우에는 논과 밭이 동일해지는 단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제가 앞에서 과거 지급 수준보다 낮아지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밭도 논 수준으로 올라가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래왔듯이 진흥지역과 비진흥지역의 단가 차이는 그대로 어느 정도 간격을 유지해감으로써 우량농지 보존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단가와 관련해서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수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준수 의무입니다. 그동안에도 사실 쌀 직불금을 받으시면서 비료하고 농약 안전성 검사를 받아오셨습니다. 그랬는데 이제는 논밭이 통합되고 하는 과정에서 그 대상이 넓어집니다. 법상으로는 4가지 의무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오셨던 논의 기능과 형상 유지, 그 다음에 비료, 그 다음에 농약, 안전사용 기준 지키기, 그 다음에 교육 이수 의무, 이런 부분들이 있고, 추가로 우리가 농업계와 협의해서 아, 우리 농업 농촌을 지키는데 이 정도는 더 필요하겠구나 싶은 의무들이 추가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봤을 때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환경을 어떻게 깨끗하게 만들어가고, 그 다음에 농촌을 관리하고 우리 영농 활동에 있어서 보다 더 앞서갈 수 있게, 그리고 우리 농업의 활동이 기록될 수 있는, 그리고 농정이 발전하는 데 책임을 다할 수 있는가, 그리고 먹거리를 안전하게 생산할 수 있는, 그리고 생태계를 보존할 수 있는 이런 목표하에 의무들이 조금 더 계속 나갈 겁니다. 근데 물론 이게 한꺼번에 시행되기가 어렵습니다. 아시겠지만 우리 현장이 이걸 바로 시행할 수 있도록 준비된 것도 있고 그렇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단단히 가지되 그 시행하는 순서나 시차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현장의 여건하고 잘 조화시킬 수 있도록 계속 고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우리 이렇게 들으시면 올해 예산이 작년 예산이 직불 예산이 1.4조였습니다. 1.4조에서 2.4조 원으로 1조 원이라는 규모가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농업인들께서 되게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받지 말아야 될 사람들은 받아서는 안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같이 이구동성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현장을 가면은 그런 말씀들을 너무 많이 해주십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장치들을 일부는 법에도 넣었고 일부는 많은 부분들은 또 우리가 밖에서 여러 방면에서 다양한 고민을 해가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보시면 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AI가 이세돌을 이기는 세상입니다. 알파고가 바둑도 이깁니다. 자, 그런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전산 그리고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이 네트워크의 감시망이 그 부재지주를 걸러낼 수 있도록 저희들이 고도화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농림 사업들이 다양한 시스템으로 분리된 시스템으로 관리가 됐습니다. 이제는 통합시킵니다. 그래서 어떤 사업에서는 A가 돈을 받아갔는데 공익형 직불금은 B가 받아가고 농약 비료는 A가 받아가고 사가고, 자, 그러면 여기서 부재지주에 우려가 되는 사람이 누굴까요? B가 됩니다. 자, 그런 의심군들을 찾아서 저희가 더 긴밀하게 추적해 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통합정보 시스템망을 만들어서 최대한 부재지주가 없이 진정한 농업인들이 직불금을 받아갈 수 있는 틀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에 비해서 그 관리 감독 기능을 법상에 넣어놨습니다. 농식품부 장관은 이런 관리와 감독에 있어서 모든 책임을 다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관리기관을 하고 그 다음에 특별사법경찰관 제도를 도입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사법경찰관이 그동안의 원산지나 다른 분야에도 있어 왔습니다. 상당히 효과적이었습니다. 직불에서도 특별사법경찰관을 도입함으로써 전담반을 만들어서 부재지주를 막는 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재미있습니다. 그 제재 벌칙이 강화됩니다. 기존에 그 거짓 부정 신청자를 이제 등록 제한을 5년, 2년, 5년 이내 등록 제한이 있었는데 그게 8년으로 강화되고요. 그 다음에 2배 이내 환수하던 걸 5배 이내 환수로 그 양을 늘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이제 신고를 좀 잘해 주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다 압니다. 다 삼촌이고 뭐 이러시면서 진짜 그래 다 제가 현장에 가니까 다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는 포상금을 좀 더 강화시켰습니다. 좀 이게 재밌습니다. 그동안에는 50만 원, 건당 50만 원에 200만, 연간 한도가 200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저희가 이 법 자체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보조금 그 관리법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 환수액이 30%입니다.
정률로 지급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좀 크게 좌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100만 원의 30%는 30만 원이고 1000만 원의 30%는 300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강화된다는 거는 나라 전체에서 보조금 부정수급에 대해서 이만큼의 의지를 가지고 잡겠다라는 생각들이 있고요. 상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신고가 내실화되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 내가 잘못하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걸리겠구나. 누가 봐도 잡겠구나. 그런 생각들이 이게 퍼져가는 것들이 우리 이 부정수급을 방지하는 데 가장 큰 문제가, 큰 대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대효과, 앞에서 말씀드렸던 많은 문제들이 이 직불제 시행을 통해서 하나씩 해결해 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쌀 수급 균형을 최대한 빨리 회복하고 곡물 자급률을 향상, 그 다음에 논밭 간의 차별이 없게 하고 형평성을 제고하고 우리 영세농이 오랫동안 우리 농촌에서 이 농촌 사회를 유지하면서 그 농업을 해오신 분들에 대한 위로가 될 수 있게, 대가가 될 수 있게 디자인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앞에 리우렛을 놔뒀었습니다. 이 리우렛을 보면은 크게 세 가지 파트가 있으십니다. 앞으로 이 리우렛을 가시는 곳곳에서 보실 수 있도록 깔겠습니다. 이제 직불금이 올라가서 소득 안정 기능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우리 농업 농촌이 이제 국민과 함께하는 농업 농촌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지금까지도 다 잘해오셨지만 더 국민에게 다가갈 수 있고 인기가 높아지는 농업 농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뢰받는 농업 농촌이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Q&A 자료가 있습니다. 이 Q&A를 보시면은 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돈은 언제 주는데? 그리고 언제 신청을 하느냐? 지금 스케줄로는 4월, 5월에 직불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제도가 많이 변하다 보니까 신청해야 될 것들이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영체 등록 신고를 변경을 최대한 한가하실 때, 지금 좀 한가하시잖아요. 가셔서 빨리 해주시면 나중에 혼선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연말 11월이나 12월경에 직불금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 받을 수 있는데 엄청 궁금하실 겁니다. 근데 이제 조만간 그 숫자나 계산해 볼 수 있는 그 메커니즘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다만 적어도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과거에 받던 것보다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줄어든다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동안에는 변동직불제가 있어서 좋았는데 목표 가격도 없어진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변동직불금은 어음이었다. 가격이 내려가면 주고 안 내려가면 안 줬고 들락날락했습니다. 그래서 직불 예산이 항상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고 들쑥날쑥했습니다. 그런데 고정직불은 항상 일정 금액이 갑니다. 그래서 내가 내년에 얼마 받을 건지를 여러분들은 충분히 아실 수 있고 농가 경제에 감안을 하셔서 계산을 하셔도 되는 안정적인 직불금이 될 거라는 것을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